와!
따봉.
오늘은 조직문학을 할 텐데 이 두 명이 또 새로운 인물들이니까 새로운 썰이 있을 거예요.
네.
군대에서 본인 주특기 다 있을 거예요. 또 훈련을 겪었던 썰들. 누가 과연 진짜 족빠지게 힘들었는지.
아, 나지 이거는.
아, 아, 난 뭐 말해봤자 의미가 있나?
군번이 어떻게 되는지부터. 네.
공구군번.
나 일사.
나 일사.
나 일사.
나 십육.
저는 전역하기 전에 불침번이 없었대요.
전역하기 삼 일 전에 없어졌어.
왜, 왜?
그러니까
왜?
신번이 없어지고 이제 경계로 이제 바뀐 거예요.
핸드폰 썼겠네요?
네. 아, 핸드폰 안 썼지. 생활관에 이제 놓는 거.
근데 이게 전화 걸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전화 받을 수만 있는 거야.
네. 아, 받을 수만 있는 거.
문자를 보낼 수 있어요.
아, 다른 사람들한테.
문자를. 네, 전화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했는데 훈련 얘기해봐.
우선 주특기부터 말해. 자, 내 주특기 뭐였냐면 육군에서 가장 힘들다는 네 개 보직이 있어. 그 공병 다리 만드는 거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백오십 밀리미터인가 또 있어.
박격포.
그 다음에 구십 밀리미터 무반동총. 아, 이 네 개가 군대에서 가장 최악이란 네 개 보직이야. 내가 구십 밀리미터야.
뭐지? 뭔데?
구십 밀리미터 뭐냐면 나라는 슈퍼보드로 적포가 이렇게 총을 쏘잖아. 이거야.
바, 총 있고 바주카 있는 거야?
당연 개인화기 있고 이게 공용화기야. 우리는 대대에서 두 대밖에 없어. 두 대.
들면 끝나는 거잖아.
이게 십칠 킬로그램야 우선.
이게 십칠 킬로그램라고?
이게 진실 십칠 킬로그램.
바주카 탄도 들고 다녀야 된다고?
당연히 탄약수가 있지. 사수가 쏘고 부사수가 옆 주변 보고.
그래, 뭐였는데 여기서?
우리는 다 했지.
이렇게.
이등병 일병 때 탄약수, 상병 땐 부사수, 병장 때 중대장도 하고 유격수도 하고.
외야수 외야수 외야수.
혹한기 훈련 때 존나 추운 거 알지?
네.
지역 어디? 어디?
저 따뜻해서 포항이에요.
진짜 미안한데 어디 추웠다 얘기하고.
야, 어디?
인천, 난 강원도 화천. 너는?
경기도
아, 경기도.
이걸 잘 들어봐야 되는 게 전 거기에 있어서 파견을 가서 지피 넘어선 북한과 경계된 땅에서
아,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임무를 수행했어요. 전 북한인 봤어요.
어.
북한 사람이 나한테 혼자 없어 얘 이런.
이건 제주도잖아.
<laughs> 제주도 말이잖아.
어, 너 홍천이죠? 네.
오전 강원도를 알 거야. 거짓말 영하 삼십 도가 기본이야. 혹한기 훈련을 가는데 아까 말한 총 십칠 킬로그램, 문제 한 삼십 중후반 가지.
네.
거기다 총 또 개인화기 들지. 이제 거의 한 육십, 칠십이야. 그렇게 사 박 오 일을 걸어. 그게 기본이야. 그래서 구십 밀리미터가 육군 사 대 보직 중 하나라는 거야.
이 정도 되는 거잖아.
아, 뭔 소리야.
가벼운 거 하는 거잖아, 이거.
이렇게도 들고 이렇게도 들어 진짜. 이거를 계속 교대해. 너무 힘들어서 한 일, 이 분마다. 그렇게 해서 구십 밀리미터는 혹한기 훈련을 받는데 강원은 알겠지만 겨울에 오히려 화상을 입어. 너무 추워서 핫팩을 다 켜. 발에 하고 뭐 목에다 뭐 하고 훈련 끝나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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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애들 화상 다 입어. 너무 추워서.
맞아.
야, 됐어. 딴 사람 얘기해.
아.
일단 인천 전체 월미도 쪽에서 테마파크
헤드샷이나 타세요.
아, 월미도에서 근무를 섰는데 사단에서 훈련을 하지 말라 그랬어. 너희 너무 힘들다.
주 임무가 뭔데?
해안지옥이야 우리는. 저는 그냥 하루 일과 근무밖에 없어요. 일과도 없어요 저는.
와.
그러니까 일과 때 장기 두고 체스대고 이거밖에 없어. 그만큼 힘들다는 거지 근무가. 기본 여덟 시간, 길면 열두 시간.
빠르잖아.
그래가지고 오후 두 시에 일어나. 그래가지고 일과 한 세 시간 하고 칠 시부터 이제 근무 시작.
십칠 시부터 몇 시까지? 오전 여덟 시까지?
아, 새벽 내내 쓰는 거죠.
아, 저는 근데 애초에 여기랑 클래스가 달라요.
훈련이 없었어.
미군이랑 훈련해본 적 있어요? 사 박 오 일 동안 미군이랑 훈련을 한 게 있어요. 근데 훈련 내용이 뭐냐면
햄버거 먹고 피자 먹는 거.
헬기 타본 사람 있어요, 여기서?
발견 없어.
없어?
헬기는 없어,
헬기.
우리
헬기는 없어.
헬기 없고요.
육군이니까 없지.
배 타본 사람 있어요?
나 빠지 가서 타봤어.
후륙, 양륙, 자동차.
나 그거 타봤어. 내가 훈련 중에 하나가 훈련 맨날 가는 거였어.
있었어? 거기 있었어?
어, 나 있었어.
된 거 같은데?
그때 된 거 같은데.
미군과 훈련하면은 하루는 행군만 해요. 행군을 해가지고 거기 가잖아. 거기 신체 작전처럼 헬기를 거기서 타요. 헬기를 타고 가잖아. 바닷가에 내려줘. 바닷가에서 바닷가도 가면서 땅을 갈 수 있는 차가 있어요. 그걸 타고 해상에 떠있는 배 있잖아. 배 갑판이 열리면 거기서 타요. 그 다음에 그 위로 올라와서 배에서 이틀 삼 일을 살아요. 그 다음 나와서 또 행군해서 오고.
야,
여, 여행,
아니,
재밌겠네.
여행이네.
배그 하는 거 아니야, 배그.
신혼여행도 그런 거 못해.
여기서 이제 제가 웃긴 썰을 이제 얘기해 드릴게요. 하루는 밖에서 자고 하루는 배에서 자고 뭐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는 거야. 여름이었는데 장마가 시작된 거예요. 소나기가 막 오잖아요. 정박하는 데서 미군 텐트를 막 깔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거예요. 근데 미군은 장비가 좋아. 텐트도 막 이렇게 원터치로 탁 펼치면은 촥 이렇게 설치돼요. 저희는 그 당시 이거 지주핀 박는 거. 걔네들은 진짜 이렇게 탁 던지면 텐트가 팍 펼쳐져요. 비가 오는데 걔네들은 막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 에이, 저희 막 웃어요, 저희. 근데 저희는 이제 지주핀을 설치하고 판초 위로 또 이렇게 비를 막아야 되는 거 알죠?
아.
아, 너무 부실해, 진짜.
그래, 그거 해야 돼. 저희는 판초위가 한 명만 지키면 돼. 병장만 지켜야 돼. 판초위를. A 텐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아.
모든 판초위를 어, 병장 텐트 지킨다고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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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거야.
그 병장들만 그 텐트 있는 거야?
병장이 그 산 생활실에 한 명밖에 없죠. 한 명, 두 명. 그 A 텐트가 물 먹으면 젖잖아요.
그치.
한 텐트만 벙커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판초위가 없잖아. <laughs> 땅바닥에 이러고 비 맞고 이러고 자요. 이러고.
텐트 없지?
어, 텐트 없이 진짜 땅바닥.
그냥 하늘 보면서?
어, 하늘 뭐 이러고.
와.
근데 강원도였으면 이렇게 못해.
넌 뭐야?
전 기갑이죠.
기가 막히네.
기... <laughs> 일단은 저는 맨 처음 육군훈련소로 갔어요. 논산 갔다가 기계화학교 갔다가 뭐 신병대 갔다가 어디 갔다 갔다 자대 가니까 난 일병이었어. 아 근데 기갑이 왜 힘드냐면 인터넷 쳐보잖아. 기갑이 제일 힘들다고 그래요.
왜?
그가 뭔데 이거 운전하는 거야?
기갑! 그리고 난 총이 아까 네 개라고 했잖아. 나는 주무기가 권총이었어.
뺀 거 아니야, 남쪽?
그리고 이거는 왜 총을 케이 파이브냐? 우리는 자살용. 적을 만났을 때 자살해야지 우리가 이게 케이 파이브 있었고 케이 투도 있었고.
케이 세븐.
근데 이게 왜 힘드냐? 진짜 장난 안 치고 탄 하나가 이만해.
그거 알아.
너.
포 놓는 게 여기에 있어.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빡! 이렇게 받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탄약수 이렇게 해.
네.
그럼 포가 이렇게 밀리잖아.
네.
탄약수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깔려서 죽은 사람이 많아.
그 탄핵?
탄에 탄이 한 삼십 몇 킬로 돼. 근데 중요한 거는 나오자마자 탄피가 떨어지잖아.
아, 이거?
탄피가 이만해. 우리는 훈련 나가기 전에 뭐가 있었냐면 진짜 중대장이 들어와줘. 우린 종이를 써. 유서 진짜로.
아.
진짜 이건 거짓말 안 쳐요. 왜 뭐라고 쓰냐면은 이거 훈련 시 죽었을 때 아무 보상 안 받겠다 뭐 이런 내용 같은 거 있잖아. 저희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그거 해요. 전차 가고 장갑차 가고 뭐 가고 다 나열하잖아.
맞아, 그거라니까.
그 전투기하고 그 행사를 가.
응.
그래서 우리가 전차 운전하고 합동훈련 미사일 쏘고 뭐 다 하는 거지. 거기에 이제 장군들이 다 이러고 있고 다, 다 이러고 다 이러고 있고.
박수.
부산 롯데월드야?
아, 롯데월드 편한에서 왔는데 내가.
나는 옛날에 훈련 중에 알씨티라고 있어. 내가 십오 사단이었는데, 아, 칠 사단, 그 칠성 부대가 있어.
훈련. 네, 네.
거기랑 싸웠는데, 우리가 구십 밀리미터 총 이거라고 했잖아.
예.
내가 한 개 소대를 내가 때려 눕혔어, 진짜. 그게 아니라 어느 지역을 만나는데, 존나 쪽팔려. 원래 빵빵 쏘야 되잖아. 구십 밀리미터 빵! 이렇게 말을 하래. 적군이 만나면.
진짜 미안한데 이런 거 진짜 개찐따들이 열심히 하는 거거든. 자, 구십일 빵 좋았습니다 이러고 가서 쉬는데 이걸 진짜 열심히 했다는 거야.
와.
구십 밀리미터!
와, 배치다!
상병대였어.
와, 심지어 상병이야.
잠을 어디서 자냐? 막상에서는 절대 못 자지.
응.
축사에서 진짜 거의 말하고 나 자. 소똥 존나 나. 그 다음에 아침에 오면 막 소똥 다 먹고 그런 데서 잤어.
우리 군번들은 알 거야. 준전시 상태라고. 대북 확성기가 날라와서 내가 원래
야, 이거 있었어.
진짜.
그때 지오피 쪽에 있었는데 북한이 우리한테 한번 포 쐈어. 통 소리가 나길래 우린 뭔 소리야 했는데 북한이 실제로 우리한테 포를 쏜 거야.
우리나라 그 확성기를 포로 맞췄어요.
내가 훈련하다가 우리는 이게 다 불려나갔지. 생활관에서 못 자. 그때부터는 우리는 전방이니까 군복 풀세팅에 총 칠 탄 빼고 다 이렇게 누워있어.
이거는 모든 군의 전시 상황 진돗개 하나인가?
시작을 했어요.
이게 나
어,
어,
맞아 맞아.
보직이 나는 공병에서 지뢰병이랑 폭파를 다 배웠어. 지뢰 배웠는데 와서 폭파도 하고 뭐 그런 거 다 배웠다. 바로 앞에서 일 층에서 이렇게 딱 대기하는 거야.
위험한 건데,
어, 야, 우리 진짜 전쟁 나는 거 아니야? 그때 당시에 군인들은 잘 몰라.
어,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말을 하고 있었어. 이걸 생활관에서 못 자. 거의 복도에서 잤는데 딱 일어났는데 뭔가 느낌이 싸한 거야. 느낌이 싸해가지고 이 팬티 안을 만져봤지. 내가 몽정을 해버린 거야.
진심?
어, 아니 진짜, 아니 진짜로, 아니 엠에스지 하나도 없이.
아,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몽정을 얘기가 나오냐?
아니 몽정을, 아니 몽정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생활관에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팬티를 갈아입어야 되잖아. 몽정한 상태로 있을 수가 없잖아.
아, 그치, 그치.
몽정한 상태에서 내가 팬티를 이렇게 하면 다 묻잖아. 이렇게 하면서 갔어.
바보 같냐, 이거.
이렇게 간 거야. 그 동기생활관이었어 나는. 몽정을 해서 팬티를 이렇게 떠서 가는데 어차피 불침번들 다 이렇게 말하고 갔지. 나 옷 좀 갈아입는다 하고 팬티를 갈아입었어. 이거 몽정을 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팬티를 갈아입고 이제 샤워실에 나가려고 이렇게 팬티를 내가 거기서 꺼내고 있는데 동기인 라고 있어. 나보다 세 살 많은데 걔가 갑자기 문에 탁 들어온 거야. 야, 너 뭐하냐? 내가 몽정한 걸 들켜버린 거야.
아,
그래서 내가 말을 못한 거야. 이게 너무 쪽팔리니까 몽정한 거.
너무 당황하니까. 어.
근데 여기서 얘가 크게 웃었어. 밤에. 근데 중대장이 이제 온 거지. 갑자기 전시 상황에 와가지고 야, 정명준 너 뭐해?
어.
너 내일 실전 투입이다. 그때 이제 지피로 넘어갔어. 북한이 미사일 쏘고 있는 상황에 거의 디엠지까지 가게 된 거야. 이 지, 지뢰심으로. 지오피 애들도 밖에서 안 나와. 실전이니까 벙커에 들어가 있어. 딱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특수부대들이 오는 거야. 우리가 지뢰를 심을 동안. 어.
니네 그 지뢰시마라 다 뒤에서 옹호해 주는 거야?
어, 뒤에서 어머 특수부대 애들이.
스나이퍼?
와, 멋있다.
어, 특수부대 애들, 그 진돗개들 있지, 검은색.
짱제?
걔네들도 이렇게 다 데리고 온 거야. 이제 그리고 이제 딱 문 따고 그 디엠지 지역으로 이제 들어갔어. 디엠지 지역은 이게 남한이랑 북한군이 만나면 서로 총격전이 있을 수 있는 곳이야. 와, 이거 좆됐다. 심장이 존나 쿵쾅거리는 거야. 근데 다행히 우리 막 중대장이랑 막 몇 명 같이 갔었어, 간부들. 지뢰가 이게 있잖아. 요 정도 건드리면 터져. 그럼 여기 손 한 여기까지 날라가. 그런 지뢰를 나한테 심으라고 하는 거야. 안전핀을 빼다가 내가 세게 빼면 이게 통 터져서 이렇게 손목이 날라가.
어.
안전핀 뽑아.
안전핀 뽑으면 터진다며. 뽑으면.
안전핀을 뽑고 살짝 건드리면 바로 터지는 거야. 정명주 안전핀 뽑아. 이게 안전핀 구멍이 있는데 떨려가지고 계속 이쪽으로 가는 거야. 결국에 떨어가지고 못해서 중대장이 했다.
아, 이거, 아니, 근데.
아, 진짜 이거 손에 구멍을 못 넣으니까 중대장이 하고 끝났어.
성지뢰 사건.
아.
어디로 갔냐면 나는 생활관이 얘기하고 있었던 게 아니고 우리는 오히려 그 대북 확성기 쪽으로 갔어. 거기 산으로 가가지고 내 키 높이만큼 파. 그 다음에 거기 안으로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설치를 해. 여기 뭐 크로마키? 아니 근데 뭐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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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
아, 그래 모아.
아, 뭐지? 해봐.
그거 설치해놓고 기관총 설치해놓고 일박 이일 있었지. 북한 방송이 맨날 들렸어. 뭐 위대하신 뭐 뭐 김영하 뭐, 뭐, 뭐 들리면서 여기에 뭐가 떨어져.
어, 맞아, 맞아, 맞아.
전단지가.
삐라 삐라.
삐라가 이렇게 이렇게 만지려고 하면 중대장이 절대 만지지 말라고. 근데 삐라에 뭐라 써져 있냐면 여기서 좀 말하기 그런데 그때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었는데 막 성적으로 막 얼굴 합성해가지고 뭐 박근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욕 써져 있고 실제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봤지.
응. 아.
그래서 우리 일박 이일 동안 계속 이러고 있다가 전시상황 끝나면 홍천으로 이제 갔죠.
낙하산 타본 사람 있어요? 이건 제가 속일 수가 없어요.
네.
여기 휘장이 있기 때문에. 제가 특출나서 간 게 아니고 갔는데 그 대대가 공수 대대면은 그냥 공수가 되는 거야. 아, 씨, 공수 멋있다. 스카이다이빙 딱 끼고 촥 하면 멋있겠다. 그걸 생각했어. 근데 제가 이병 때 공수 훈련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맨날 있는 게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근데 아다리가 딱 맞았던 거예요. 근데 공수 훈련을 다 받았어. 근데 힘들어. 그거 나름대로 힘들어. 공수 훈련 막 족뱅이 치고 다 해가지고 비행기 타고 떨어지는 거야. 진짜 실전.
응, 응,
비행기를 다 탔어요. 처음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한 오백 미터 올라가요.
응.
바람이 많이 부니까 저희는 아직 훈련 교육생들이니까 바람이 좀 심하게 불면 비행기가 떴다가도 그냥 안 뛰어내려 버려요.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진짜 저 끝까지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안 되겠다. 열기구라고 있어요. 불을 위에 올려보내요. 오백 미터. 그럼 어떻게 뛰어내리냐면 비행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뛰어 뛰어 이렇게 착착.
어, 맞아, 봤어, 봤어.
아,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어. 근데 열기구는 뭐냐면 네 명밖에 못 타요.
아, 이가
이게 도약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뛰어내리냐? 문이 이렇게 딱 열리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뛰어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이게 공간이 이만해. 진짜 한 식탁만 해.
어.
이게, 이게, 이 문이 열렸어. 이렇게 뛰어내리는 거예요. 이게.
자기 의지로.
그래서 저희가 이걸 뛰어내릴 때 일만, 이만, 삼만, 사만을 외쳐야 돼요. 본인이 일만, 이만, 삼만, 사만, 사만 때 원래 펴지는 거예요. 다 훈련을 다 멋있게 해요, 애들이. 다 실전 가면 어떻게 뛰어내리냐면 일만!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착지까지 교육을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충격을 분산시켜서 착지하는 그런 낙법을 다 배워. 이것도 훈련 때 거짓말 하루 종일 해요. 그래서 다 여기 피멍 들고 이렇게 하거든요. 착지를 이제 하잖아. 좋아, 좋아. 착지. 애들이 다 땅에 박혀있어, 이게.
그럼 형 피엑스에서 담배 이천칠백 원이었어요?
내가 공구 년 근무하니까 내가 들어가기 일, 이 년 전쯤에 아마 연초가 끊겼다고 들었어. 보급 담배. 보급 담배 있었는데 그게 끊기고 월급 내가 알기로 조금 올라간 거야. 우리 때 이천백 원이었는데 나 때 월급이 이등병 때 칠만 이천 원이었어.
난 사십 얼마였어.
많이 받았어.
와, 와, 그거 하지 왜 유튜버예요 지금? 그게 나, 그게 더 많이 버네.
월급이 적으니까 보급이 많았어. 휴지, 뭐 라면. 근데 그게 월급 많아지면서 줄어든다고 들었는데?
요즘 자기가 산대요. 번개조라고 오 분 대기조 안에서도 번개조라고 있어요. 번개조는 뭐냐, 말 그대로 번개처럼 뛰어나가는 거예요. 상황, 위병소가 뚫렸다.
어.
번개조 출동하면은 상황실에 강목이 있어요. 번개조 지금 상황 어디 동쪽 위병소로 출동하면은 다들 아
진짜 오케이 이러면서 달려나가.
아, 진짜?
어, 화를 해야 돼서 번개!
맞아.
번개! 번개! 애들이 아니
일단 싸지방에서 다 하고 있다. 번개 하면 키보드 들고.
키보드
아, 씨, 예를 들어 씻고 있으면 그냥 맨몸으로 나가야 돼?
근데 딱 입어.
아니야, 근데 번개는 무조건 빵탄을 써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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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빵탄은 무조건 써야 돼. 옷 안 입고 있다 빵탄은 무조건 써야 돼.
그 병장들은 항상 이거를 싸지만 이러고 들고 다녔어요. 체력 단련실 갈 때도 항상 이거 들고 다니고 너 뭐냐 왜 들고 다녀?
봐봐.
번개야? 이러면은 막 담배 피고 캔 뽑아먹다가 번개 이러면 그대로 일단 뛰어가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우와, 나 신기해.
번개 존나 웃기다.
나 처음 들어봤어.
형 오대기 안 해봤어요?
어, 어디게 안 해봤어. 막 이랬지.
근데 이게 당직 사령이 좀 이상한 사람 걸리면은 전투복을 못 벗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홉 시 한 오십 분쯤 눈치 보면서 샤워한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당직 사령이 아홉 시 오십 분에 상황을 걸어. 샤워하다가 막 거품 다 묻히고 바지 묻히다가 나온 거예요.
와, 이거 족같이 하면 사령이 침입자를 한 명 넣어놔요. 부대 안에 걔가 막 돌아다니는 거야.
아, 진짜?
그럼 우리 그거 잡아야 돼, 밤에.
이게 어몽어스 아니야, 어몽어스?
아 재밌네 군대 얘기하니까 오랜만에.
아, 알겠습니다.
번개!
아, 근데 번개.
오대기 미상! 오대기 미상!
아, 번개 존나 웃기다.
와, 그러니까 번개를 왜 없앴지, 고대기병에?
나 번개 몰랐어, 니마.
아니, 이만 그래가지고.